98번 다음과 같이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AN에서 제5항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자, 1번은 첫째 항이 마이너스 1이래. 그러면 여기에다가 지금 1을 넣으면 얘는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요, 마이너스 1에다가 요렇게 하자는 거니까 3이 되는 거네. 그 다음은 여기에다가 2 넣고 여기다 2 넣으면 얘는 3이 될 거고 얘는 3, 4, 그래서 7이 되겠지. 그 다음에 3을 집어넣어보면 여기가 4가 될 거고 여기가 A3이니까 요렇게 될 거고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이 얘가 요렇게 되면은 얘는 15가 답이 되겠네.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첫 번째 항이 6이야. 근데 이거 보면 다음 항이 전항의 3분의 1배래. 자, 여기에다가 3분의 1을 했더니 다음 항이 됐대요. 그러면 공비가 3분의 1이라는 거겠지? 그럼 AN을 구해보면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승 이렇게 할 건데 제5항을 구해달래. 얘는 6 곱하기 3분의 1의 4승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27분의 2가 되네요. 그 다음 거는 첫 번째 항이 1인데 요렇게 생겼네. 그러면 얘는 두 번째 항인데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두 배를 하고 3을 더해달래. 그러면 2 더하기 3이니까 얘는 5가 될 거고, 세 번째 항은 2 곱하기 두 번째 항이니까 5가 될 거고 거기다가 3을 더해달래. 그러면 13이 될 거고, 그 다음 네 번째 항은 2 곱하기 전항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3을 하면 얘는 29가 되겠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은 2 곱하기 29 하고선 더하기 3을 하니까 얘는 61이 돼요. 99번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등식 요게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 가 나에 알맞은 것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지금 보니까 첫 번째 n을 1을 넣어가지고 성립하는 거를 한번 봤고 n에다가 k를 넣어가지고 요렇다고 가정을 했대요. 그 다음은 양변에 요거를 더해가지고 요렇게 만들었다는 건데 지금 보면은 여기다가 이게 여기였겠죠? 그거에다가 요걸 더했더니 그러면 그 다음은 당연히 여기에다가 요거를 더해주는 거겠지? 그러면 가는 2분의 k, k 플러스 1이 들어가겠네. 지금 여기에다가 얘를 더했어요. 여기에다가 얘를 더했어요. 그 소리니까 얘가 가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러면 그 다음 거 나는 여기서 여길로 가는 거는 정리를 했을 것 같네. 그러면 2분의 k, k 플러스 1이 있었고 플러스 k 플러스 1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보니까 두 개가 묶여 있어. 지금 얘랑 얘랑 공통인수란 말이야. 그러면 앞에다가 k 플러스 1을 이렇게 빼주면 남는 게 2분의 k 플러스 1이니까 지금 얘가 나가 되겠지. 그럼 끝난 거네. 그래서 이런 문제 봤을 때, 빈칸 문제 봤을 때는 앞뒤 문맥만 확인해주면 돼요. 100번 다음과 같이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AN에서 일곱 번째 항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자, 첫 번째 먼저 풀어보면은 첫째 항이 3이고 요렇게 생겼다네. 그러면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1을 더한 거겠지? 지금 보면은 여기랑 여기랑 같이 가고 있어. 그러면 두 번째 항은 3에다가 1을 더했다니까 4가 될 거네. 세 번째 항은 4에다가 2를 더하겠지? 그럼 요렇게 되고, 네 번째 항은 6에다가 3을 더하겠네? 그럼 9가 될 거고, 다섯 번째 항은 9에다가 4를 더하니까 13이 될 거고, 여섯 번째 항은 13에다가 5를 더하니까 18이 되네. 그 다음 일곱 번째 항은 18에다가 6을 더하니까 24가 되겠네. 그 다음에 2번은 첫째 항이 이렇게 생겼대. 그 다음 얘를 찾으라는데 얘는 여기랑 여기를 같이 쓰네. 그러면 두 번째 항은 2분의 1이 될 거고, 세 번째 항은 3분의 여기가 2분의 1 이렇게 될 건데 얘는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6분의 1이 될 거고, 네 번째 항은 4분의 1에다가 얘가 6분의 1 이렇게 해주니까 24분의 1이 될 거고, 다섯 번째 항은 5분의 1에다가 24분의 1을 하니까 얘는 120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여섯 번째 항은 6분의 1에다가 120을 이렇게 해주니까 얘는 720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일곱 번째 항은 7분의 1에다가 720 이렇게 해주니까 5040분의 1 이렇게 되겠네. 101번 수족관에 60리터의 물이 들어있다. 수족관에 들어있는 물의 3분의 1을 버리고 10리터의 물을 넣는 시행을 반복할 때 N회 시행 후 수족관에 남아있는 물의 양을 AN 리터라고 하자. 이때 A1을 구하고 AN과 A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자, 수족관에 60리터의 물이 들어있다. 그러면 60리터가 있었어요. 이거를 3분의 1을 버리고 그러면 1-3분의 1 이렇게 하겠지? 그 다음에 10리터를 넣는 시행을 할 때 이게 1회를 시행한 물의 양일 거야. 그럼 이게 A1이겠지? 얘가 A1일 거고 얘 계산하면요 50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첫째 항은 50이 될 거야. 그치? 그럼 둘째 항을 가보자. 그러면 자, 두 번째 항은 A1에다가 3분의 2를 해줄 거야. 여기가 지금 3분의 2지. 이해됐지? 그 다음에 10을 이렇게 더해주겠지? 그러면 얘는 지금 AN 3분의 1을 곱하고 플러스 10을 한 거랑 똑같은 현상인 거지. 이해갔어? 지금 봐봐. 요게 A1 전항, 여기가 전항, 그 다음 얘가 다음 항 n 플러스 1, 여기가 AN 플러스 1 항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얘가 얘 역할을 하는 거고 얘가 여기 있는데 그거에다 계속 3분의 2가 계속 곱해질 거지. 다음 것도 마찬가지잖아. 만약에 요거라고 하면은 얘는 여기에다가 3분의 2를 요렇게 곱한 다음에 그 다음 요만큼이 더 더해져요 이 소리를 했잖아. 그 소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답이 되겠지? 그래서 A1이 50이고요. 관계식은 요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항 만들고 두 번째 항 만들고 세 번째 항 만들고 이 정도면 패턴 뻔히 보일 거야. 패턴 보이면 그거 가지고 식 만들어서 문제 풀면 돼요. 102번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얘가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 가 나에 알맞은 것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자, 보면은 n이 1일 때 성립을 했대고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는데 양변에 얘를 더했더니 빈칸이 생겼네. 자, 여기에다가 얘를 더했더니 이렇게 됐대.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얘를 더해줘야겠지? 그래서 얘는 여기 있으니까 지금 얘가 가가 되겠네. 얘가 가가 될 거고 나는 보니까 이쪽 항이 정리가 된 것 같아. 그러면 2k 플러스 1분의 k 플러스 2k 플러스 1, 2k 플러스 3 분의 1. 얘 정리해보면 통분해줘야 되니까 2k 플러스 1, 2k 플러스 3, 그럼 여기가 2k제곱 플러스 3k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이쪽은 똑같이 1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얘가 2kk 1, 1 이렇게 하면은 인수분해가 이렇게 이렇게 가능하겠지. 그러면 얘는 2k 플러스 1, k 플러스 1, 바닥이 2k 플러스 1, 2k 플러스 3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지금 얘가 얘가 나가 되겠지? 그래서 요게 가가 될 거고요. 얘가 나가 돼요. 103번 n이 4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부등식 얘가 성립하는지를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해달래. 자, 그러면 우선은 n의 제일 작은 값인 4를 한번 넣어보면 n이 4일 때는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가 2의 4승보다 큰지를 확인해보고 싶은데 얘를 계산하면 24일 거고 얘를 계산하면 16이니까 이게 큰 게 맞는 얘기네. 그 다음은 n에다 k를 한번 넣어보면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점점점 해가지고 k가 있는데 이거는 2의 k승보다 크다고 가정을 해놓을게요. 그러면 k 플러스 1을 대입한 1 곱하기 2 곱하기 점점점 k 곱하기 k 플러스 1이 2의 k 플러스 1승보다 큰지도 확인을 해야겠지. 이게 확인이 되면 증명이 끝나는 거고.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얘는 맞다고 가정을 했으니까 양변에 똑같이 k 플러스 1을 곱해줄게. 그러면 원래 맞는 식에다가 양변에 똑같은 걸 곱해주면은 식의 변형이 일어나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는 얘가 더 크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고 얘 똑같이 생겼으니까 A라고 하고 얘를 C라고 한다면 지금 A가 큰 건 너무나 맞는 얘기야. 식의 변형이 안 일어났기 때문에 맞는 얘기인데, 자, 지금 얘도 맞는지를 확인해 줘야 되는 건데 지금 1부터 k 플러스 1까지에 다 곱하고 있을 수는 없어. 그러면 자, 요거의 식과 요거의 식이 나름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얘네 둘이를 비교해서 C가 더 작다면 그럼 얘가 제일 작은 거니까 당연히 A보다는 작다는 소리가 증명이 되겠지. 그러면 2의 K승 곱하기 K 플러스 1이 있는데 얘가 2의 K 플러스 1보다 커야겠지. 그러면 얘는 2의 K승 곱하기 K 플러스 1이 되고 빼기 2 곱하기 2의 K승이 0보다 큰지만 확인을 해주면 되네. 그러면 2의 K승으로 묶어보면은 K 플러스 1 마이너스 2 요렇게 될 거고, 2의 k승 곱하기 k-1이 양수인지만 확인하면 되겠네. 자, 지금 보면은 얘는 무조건 양수가 될 거고, 자, k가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4부터니까 얘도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 그럼 둘이 곱하면 무조건 양수가 되는 게 맞죠. 그러면 지금 얘가 이렇게 됐다는 게 증명이 됐고 이 문제 자체가 증명이 됐네요. 104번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4의 n승 마이너스 1이 3의 배수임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 라고 써있네. 자, 그럼 모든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n에다가 1을 넣어보면 4의 1승 마이너스 1은 3이 맞으니까 3의 배수인 거 우선은 확인을 했고, n에다가 k를 집어넣어보면 4의 k승 마이너스 1이 3의 배수예요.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 다음에 n에다가 k 플러스 1을 넣어도 3의 배수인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니까 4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도 3의 배수인지를 한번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거 한번 써보면은 4의 k 플러스 1승이니까 4 곱하기 4의 k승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뒤에 마이너스 1이 붙어 있는 거고, 자, 얘를 a라고 한번 치환을 해보면 얘는 4a-1이라고 써있는 거겠네. 그럼 얘는 3a 플러스 a-1이라고 표현 가능하겠지? 자, 그럼 얘를 다시 돌려놓으면 3 곱하기 4의 k승 더하기 4의 k승 마이너스 1 이렇게 가능하겠죠? 그러면 자, 얘 똑같이 3의 4의 k승 써놓고 얘는 위에서 3n이라 그랬으니까 3n으로 이렇게 바꿔놓을게요. 그러면 얘는 공통인수가 3이 들어가 있네. 3으로 묶어주면 4의 k승 더하기 n인데, 자, 3의 배수임을 확인해달라는데 여기 3 곱하기 어쩌고, 그럼 얘도 3의 배수인 걸 확인을 했죠. 그래서 104번도 증명이 완료가 됐어요.
105번 평면 위에 n개의 원이 있다. 이때 임의의 두 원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어떤 세 개의 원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다. 이 n개의 원으로 이루어진 영역의 개수를 an이라고 할 때 an과 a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어. 그러면 자, 두 개의 원이 있다라고 생각해볼게. 그럼 두 개의 원이면 요렇게 요렇게 하겠지. 이해갔어? 그럼 몇 개의 영역이 생겼어요? 그치? 세 개의 영역이 생겼어. 그리고 세 개의 원이라고 해볼게. 세 개의 원이면 요렇게 하나가 있다고 하고 요렇게 하나가 있다고 하면 두 점에서 만났지? 그 다음에 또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 요렇게 그림을 그릴게. 자, 그러면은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영역이겠지? 일곱 개 영역. 근데 자, 세 개 그릴 때 원을 그렸어. 그 다음에 원을 또 그려. 그 다음에 여기를 요렇게 그리잖아? 그럼 여기 세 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지? 그럼 이건 안 된다 그랬지? 지금 이대로 하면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거든? 이렇게 그리면 안 돼. 문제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조건을 걸어줬다. 자, 그러면 네 개의 원에서는 한 개, 그 다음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이러면은 지금 세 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건 없다. 그치? 그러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지. 그러면 얘는 13개 영역이 될 거야. 당연히 한 개 원에서는 한 개 영역이 나오겠지? 그러면 자, 요렇게 바뀌면서 뭐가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 1,
그치? 플러스 2가 됐어요. 요렇게 바뀌면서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 4,
플러스 4가 됐어요. 요렇게 바뀌면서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 6,
플러스 6이 됐어요. 그럼 자, 2가 됐고 4가 됐고 6이 됐어요. 이거 어떤 패턴이야?
2에 대해서.
그치? 2의 배수. 그럼 가볼게. 자, an 플러스 1은 이렇게 가볼게. 그러면 얘를 요렇게 표현하고 요렇게 표현해볼게. 요렇게. 그러면 자, 얘는 한 개예요. 여기가 세 개가 돼야 돼요. 그럼 여기에 뭐라고 써야 돼요? 2를 써야 되지. 응. 그러면 자, n은 얘가 담당해. 그치? 그럼 얘는 n이 1이지. 2 곱하기 1로 표현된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1로 표현됐어. 이번에는 A3은 A2 플러스 이렇게 가볼게. 그럼 A3은 7이고 얘는 3이고 여기 몇이 들어가야 돼? 4가 들어가야 돼. 그럼 얘는 지금 얘가 n이고 그럼 얘를 2 곱하기 2로 표현하겠지. 지금 봐봐. 여기가 계속 n으로 표현되는 거 보이지? 그러면 문제로 올라가서 얘는 2n이 되겠지. 이게 답이 돼요. 됐어요? 이해됐어? 그래서 자, 하나씩 다 써. 그러면서 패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일일이 하나씩 살피면 돼. 그러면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n을 갖다가 여기서 어떻게 사용할지 그게 중요한 거지. N을 표현할 거지 n 플러스 1을 표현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래서 지금 이게 일반항하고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자세히 보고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돼요. 알겠죠?
106번 수열 AN이 귀납적으로 요거로 정의가 될 때 얘네를 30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달래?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n이 1부터 가능하대. 1부터 가능하다 그러면은 얘는 요렇게 쓸 수 있다. 그러면 얘는 2가 되겠지. 이해갔어? 그 다음에 얘는 요렇게 쓸 수 있겠지. 이해갔어? 여기가 지금 3은 여기서 3이 나온 거고 얘가 A2라서 그냥 요것도 집어넣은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자 봐봐. 얘가 여기 있어. 그럼 얘가 여기 있겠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여기는 6이 되겠지. 이해갔어? 응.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얘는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되겠지. 이해갔어? 응. 그런 식으로 해서 패턴이 나올 건데, 자, 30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이거 우리 이항정리에서 풀어봤단 말이야. 지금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건 봐봐. A1은 이렇게 생겼고요. 쟤는 6이고요. 24고요. 쟤는 120이고요. 점점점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근데 이항정리에서 30으로 나누는 나머지 이거 어떻게 구했었지? 30으로 나눠진 것부터는 계속 어차피 30이 나올 거니까 지웠지. 자, 봐봐. 여기가 분해를 하면은 6 곱하기 4야. 그치? 그러면 5랑 6이랑 곱해져서 30이 됐지. 그 다음 거 볼게. 얘 이렇게 쓰면은 6 곱하기 5 곱하기 24지. 그럼 여기 안에 5랑 6 있지, 곱한 거. 그럼 A7을 하면 7 곱하기 또 여기 들어올 건데 여기에 얘가 그대로 들어오는 거니까 계속 30 나오는 거야, 얘가. 계속 그 전 거를 다음 거에 넣기 때문에 30이 한 번 나왔으면 다음 거엔 계속 나오는 거잖아. 이해갔지? 그래서 이 20이 나오는 이 이후로는 계속 30으로 나눠 떨어질 거야. 이해됐어? 그럼 우리는 얘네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얘네만 생각하면 되면 얘는 32지. 32를 30으로 나누었대. 그러면 나머지는 2가 되겠지. 그래서 답이 2가 돼요. 이해됐어? 됐어? 응. 107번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부등식 얘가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라고 써있네. 자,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첫 번째 뭐 넣어요? 응, 2를 넣으면 얘는 1 플러스 2의 제곱분의 1 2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면 얘는 4분의 5가 나올 거고 여기가 4분의 6이 나올 거야. 그럼 얘는 맞는 게 됐지? 그치? 그 다음은 n에다가 뭐를 넣어요? k를 넣겠지? 그 다음에 1 플러스 2의 2승분의 1, 3의 2승분의 1, 점점점 k의 2승분의 1, 2 마이너스 k분의 1을 맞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 단계가 하나가 더 있는데 난 한 번 건너뛸 거야. n에다가 k 플러스 1을 대입을 한번 해볼게. 대입을 한번 해보면 1 플러스 2의 제곱분의 1, 3의 제곱분의 1. 그래서 얘가 k제곱분의 1, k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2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된 거지. 자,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나도 몰라. 왜냐면 대입하는 거는 아무리 얘가 맞는 말이라고 해도 대입했을 때도 맞는지는 확인된 게 없으니까. 자, 봐봐요. 근데 자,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위에 거랑 차이가 이거 하나 차이나. 그러면 위에 거에다가 얘 하나를 붙여주면 그거는 맞는 말이 되겠지. 이게 맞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해준다? 그거 당연히 맞는 말이겠지. 식이 변형이 안 됐으니까. 이해갔지? 그러면 얘도 양변에다가 요렇게 생긴 거를 자, 얘를 더해줬어요. 이렇게 더해줬다는 거는 여기다가도 요렇게 더해줘야겠지. 이렇게. 이해됐어? 자, 지금부터 생각을 할게요. 얘랑 얘는 같지? 그치? 그럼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A라고 해볼게. 그 다음에 얘를 B라고 하고 얘를 C라고 할게. 자, A랑 C랑은 만날 수가 없어. 그리고 우리는 이 말이 맞는지가 확인이 돼야 증명이 돼. 자, A가 B보다 작은 건 너무나 확실해. 이건 증명됐어. 둘이 키를 재봤다라고 생각해도 맞는 얘기가 되지. A가 작은 건 확실해. 둘이 키를 재봤어. 근데 요 A랑 요 C는 만날 수가 없다? 근데 증명을 해야 돼. 그럼 C가 누구보다 어떠면? B보다 크면, 그치? B보다 크면은 당연히 A보단 크겠지. C가 제일 큰 게 되면은 당연히 A보단 크겠지. 맞지? 그래서 우리는 자, B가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B보다 C가 커야 돼. 요렇게. 그치? 그러면 이걸 한쪽으로 넘길게. 한쪽으로 넘기면은 얘가 정리가 돼서요. 요렇게 요렇게 지워질 거고, 정리를 하면은 K, K 플러스 1의 제곱에 위에가 마이너스 1이 나올 거야. 이거 정리를 하면 돼. 자, 한번 해줄게. 마이너스 k분의 1이 있고 플러스 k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이 있고 플러스 k 플러스 1분의 1이 있고 이렇게 된 거지. 그럼 통분을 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바닥에 k, k 플러스 1의 제곱을 만들었어. 그럼 자, 여기에다가는 k 플러스 1의 제곱이 필요해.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이렇게 올라가겠지? 얘한테는 k가 필요해. 그럼 플러스 k가 필요하겠지? 그 다음 얘한테는 k, k 플러스 1이 필요해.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지. 이거 정리하면은 얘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음수인지가 궁금하대요. 그러면 자 봐봐. k는 자 얘가 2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얘는 양수일 수밖에 없어. 얘같이. 그 다음 얘는 당연히 제곱이면 양수일 수밖에 없어. 근데 얘가 부호를 마이너스로 써놨기 때문에 이 전체 값은 음수가 되겠지. 그럼 0보다 작다는 거 증명했지. 그러면 우리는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했어요. 됐지? 그래서 다시 한번 갈게요. 처음에 기준을 잡아준 첫 번째 최소값을 한번 대입해요. 그래서 맞는지 확인 한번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k를 대입을 해서 맞다고 가정을 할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를 풀어야 하지만 우리는 네 번째를 먼저 갈게. K 플러스 1을 대입을 해서 식이 어떤 게 나오는지 확인부터 해. 그 다음에 여기랑 달라지는 게 뭔지를 확인을 해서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해줄 거예요. 똑같은 걸 더해주면 이 식이 맞기 때문에 얘를 더해줬어도 식이 변하지 않아서 이것도 맞는 말이 될 거예요. 이것도 맞는 말이 되면은 얘가 정말 맞대. A가 B보다 작은 게 맞대. 그러면 우리는 얘보다 얘가 크다는 것만 생각을 해주면은 A가 얘보다 작다는 건 당연히 증명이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서 풀면 돼요. 응, 끝.